술안주를 활용한 신상 오징어덮밥 가성비 끝내줘요. 오늘은 최근 수년간 어마어마하게 비싸져서 금징어라고 불리는 오징어 덮밥을 가성비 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언능 언능 따라오세요. 이제부터 요리 스타트! 볶음밥에 빠지면 왠지 섭섭할 대파 이분의 일 개를 반으로 가른 후 송송송 썰어줍니다. 반건조 오징어 한 마리 몸통에 양쪽 사선으로 칼집을 내줍니다. 흑흑, 여러분은 똥족성전의 비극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도 맛있죠? 맛있으면 오백 원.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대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대파향이 슬슬 올라오면 오징어를 넣고 볶아줍니다. 오징어에 칼집이 보이면 설탕 일 티, 다진 마늘 일 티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념장을 비율대로 만들어줍니다. 양념장은 자극적이면서도 넉넉한 편이라 일 인분보다는 조금 많을 듯합니다. 잘 섞어주시면서 고추장이라 잘 안 섞이넹. 그래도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양념장을 일 티 넣고 맛깔나게 볶아줍니다. 양파 이분의 일 개를 채 썰어줍니다. 당근마켓 외에 딱히 생각나지 않는 당근 조금을 색감용으로 채 썰어줍니다. 어제 고기 먹다가 주머니에 챙겨온 깻잎 조금을 채 썰어줍니다. 양배추 조금은 없어도 되고 있으면 좋콩. 양파, 당근, 양배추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념장이 적은 것 같아서 양념장 조금 추가하고 물 조금 추가해줬습니다. 맛있어지겠지? 맛있어지고요. 마무리로 깻잎을 넣고 살짝만 볶으시면 완성입니다. 반건조 오징어를 사용해서 물기도 좋고 그럴싸하죠? 괜히 거르시지 마시고 우리 모두 다음번에 또 만나요. 요리조리 까꿍!